가만히 있으면 그 대운은 연기같이 사라진다라는 거.
어.
노력하는 사람의 플러스 알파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거기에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 정말 아기가 안 생겨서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나이. 그 다음에 삼재가 다 나쁘면 우리나라 사람들 4분의 1은 다 나빠야 돼. 그잖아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산의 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좀 더 아름다워 보이시는데요.
네. 머리를 풀러서 그런가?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서 조금 월별로 대박 나는 나이가 있을까?
네. 아, 월별로.
네.
대박. 다 대박 난다고 다 좋아지면 모르겠지만 그래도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성부를 볼 수 있는 나이 노력을 해야죠. 아무리 대운이라고 해도 가만히 있으면 그 대운은 연기같이 사라진다라는 거.
어.
노력하는 사람의 플러스 알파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거기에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 그런 나이. 2021년 신축년 3월달, 4월달, 5월달 음력으로 조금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나이. 자, 3월달 임신생 30살,
오.
그리고 병자생 26살, 그 다음에 갑자생 38살, 그리고 신유생 41살, 그 다음에 정유생 65세.
오.
이분들이 3월달에 굉장히 좋은 나이로 보여져요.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특히 임신생과 병자생 이분들은 취업의 문이 많이 열리고 승진의 운이 조금 열린다.
음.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 시험에 잘 합격이 될 것이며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도 괜찮다라는 거. 그리고 창업도 괜찮고요. 그리고 인간관계가 조금 1월 달에 흔들렸던 분들, 이 달로 들어서면 인간관계가 원만하게 올라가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갑자생 38살, 신유생 41살 분들은 부동산의 운이 좋아요. 네, 그리고 혼인의 운이 좋다라는 거.
오. 오.
그리고 정말 아기가 안 생겨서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나이. 그 다음에 정유생 65세, 이분들은 건강으로 좀 좋아지는 나이로 보여져요. 건강운과 부동산 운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매매나 이런 것들을 하시면 굉장히 좋아질 걸로 보여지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4월달 임신생 똑같이 또 30살 이분이 좋고, 그리고 병자생 26살, 그 다음에 갑자생 38살, 정사생 45살, 신유생 41살, 그 다음에 병진생 46살. 용띠들이 대부분이 올해 안 좋다라고 그랬잖아요. 하지만 이달에는 뭔가 새로운 변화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용띠분들은 이때 모든 걸 좀 계획하시고 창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직을 한다거나 그런 거를 하시는 게 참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5월달 을해생 27살, 그 다음에 기유생, 그 다음에 정유생 65세, 이분들이 또 굉장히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대인관계에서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귀인이 발복을 한다 그래요. 하지만 정유생 분들이나 기유생 분들이 귀가 조금 얇아요. 그거를 조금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면 5월달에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보여질 걸로 보여지십니다. 예.
어,
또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뭐 삼재라고 해도 좋은 달은 분명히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삼재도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흐름을 잡아서 보내느냐에 따라서 악이 될 수도 있고 나한테 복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쁘진 않아요. 삼재가 다 나쁘면 우리나라 사람들 4분의 1은 다 나빠야 돼. 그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내가 어떤 흐름을 타느냐에 따라서 운은 조금씩 변한다라고 보여지시면 돼요. 운의 기운이라는 거는 나의 해운년에 드는 힘이고, 흐름이라는 건 내가 어떤 길로 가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흐름이 바뀝니다. 그러니 항상 긍정적 마인드로 나는 왜 이렇게 안 돼? 나는 왜 이렇게 안 돼? 하지 마시고 다음 달부터 잘 될 거야. 주문을 한번 외워보시고 발로 더 뛰어보시라는 걸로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